자, 안녕하세요. 채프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과 신라젠 같이 말씀드릴 건데, 신라젠이 보시면요, 최근에 급등이 나오면서 거의 오천 원대까지 갈 뻔했다가 지금 보시면 오늘도 사천 원대 중반까지 올라갔다가 지금 사천 원을 깨졌죠. 제가 이번 시간에는 그러면 지금 이 시간에 나온 이 공시, 지금 제삼자 배정 유상증자로 상장한, 추가 상장한 이 공시가 도대체 뭘 의미하는 건지, 그리고 앞으로 이 주가가 어떻게 될 건지 제가 이 부분을 같이 좀 짚어드릴게요. 영상 시청 전에 밑에 좋아요, 구독 버튼 부탁드릴게요. 자, 일단 방금 나온 공시인데요. 여러분께서 보시면 지금 뭔가 갑자기 유상증자 뭐 이런 이야기가 나와요. 그래서 제가 이 부분을 좀 같이 짚어드리면, 지금 갑자기 추가 상장이 됐다라고 하면서 결국에 보시면 칠십육만 이천 주가 오늘 추가적으로 상장을 했다라고 하는 건데, 보호예수가 걸려있죠. 내년 사월 이십칠일까지는 팔지 못하고, 결국에 얘들이 그럼 언제 들어간 친구들이냐, 이거를 우리가 보면요, 결국에 언제죠? 사월 사일 날에 얘들이 그때 유상증자를 했다라고 하면서 결국 이거 나오죠. 이걸로 인해서 상장이 된 거예요. 결국에 우리가 유상증자를 했다라는 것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죠. 이 물량들이 오늘 드디어 상장이 됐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 물량들은 결국에 어떻게 되죠? 일 년간 보호예수 물량이 이렇게 결정이 됐기 때문에 너무 여러분께서 이거 가지고 걱정할 필요 없다라는 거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가장 이제 무서워하는 게 뭐냐면, 지금 최, 최근에 수상한 공매도들이 너무 많이 들어왔어요, 신라젠에. 왜냐하면 최근에 너무 많이 오르기도 했고, 사실 신라젠을 우리가 차트를 좀 길게 보면요, 지금 많이 오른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이전에 비해서 그렇게 많이 오른 것처럼 보이지 않았죠. 특히 최근에 결국에 이렇게 엄청난 하락이 나오고 결국에 올랐기 때문에 이 부분에 있어서 엄청난 지금 공매도가 쏟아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 공시를 우리가 보시면 최근에 이렇게 공매도 과열 종목으로 지정이 어제도 됐고, 그리고 최근에 또 다시 됐어요. 그래서 결국에 이런 식으로 지금 이틀 간격으로 공매도 과열 종목으로 지정이 됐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공매도가 진행이 되지 못했죠. 그리고 제가 이미 말씀을 드렸지만 결국에 가장 중요한 건 지금 이렇게 지금 우성제약을 아예 이번에 합병을 하면서 나름대로 좀 시너지를 얻겠다라는 것도 우리가 좀 어느 정도 알 수가 있었죠. 그리고 또 우리가 봐야 되는 건 또 투자 경고 종목으로 지정이 될 수가 있어요. 지금은 투자주의 종목으로 좀 어느 정도 지정이 됐지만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어느 정도 가격이 올라가면 바로 경고 종목이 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그냥 제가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결국 가격이 오천팔백 원에서 육천 원을 찍으면요, 종가 마감을 하면 바로 투경이 걸려요, 다음 주에. 그래서 일단 이 부분에 있어서 얘들이 의도적으로 주가를 한 번은 시키고 갈 확률이 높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즉 지금 여러분들 보시면 지금 뭔가 주가가 오르려고 하면 누군가가 지금 찍어내리고 있죠. 이거 결국 주포가 매도한 게 아니라요, 결국 여기서 주가를 한번 식혔다가 다시 올라가려고 하는 그런 계획을 분명히 하고 있을 거란 말이에요. 결국 이러한 상황 속에서 일부러 지금 주가를 식히고 있다라고 해석을 하셔야 되겠죠. 악재 같은 것도 아니고 오늘 추가 상장을 했다고 해서 이 물량들이 바로 시장이 풀리지도 않고요. 결국에 지금 이 공매도까지 들어왔다는 거는 조만간에 이 공매도들 다 청산시키는 숏스퀴징이 나올 확률이 높다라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은 지금 홀딩하거나 신규 진입이 더 유리하다, 매도하는 것보다는 더 유리하다라는 거를 말씀드리고 싶다라는 거죠. 만약에 여러분들께서 그러면 언제 매도하면 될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 그리고 신라젠 관련된 뉴스들을 제가, 제가 거의 매일 보내드리고 있죠. 이런 내용들 좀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문자를 주세요. 제 핸드폰 공일공 이칠이구 육오육으로 신라젠 남겨놓으시면 제가 여러분들 신라젠 언제 매도해야 되는지 가장 중요한 매도 문자 보내드릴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한테 관련된 뉴스들, 제가 최근에 여러분한테 비에이엘 공팔구일 관련돼서 지금 엠디 앤더슨이랑 뭐 예일 관련돼서 제가 이런 내용들을 여러분들 좀 짚어드렸고, 그리고 지금 임상 진행 중인 파이프라인들 지금 변경 승인된 거, 이것들 지금 업데이트된 내용들까지 제가 여러분들 공유해드렸어요. 이런 내용들 문자 좀 받고 싶다 하시면 여러분께서 문자 주시면 되고, 그리고 만약에 여러분께서 숫자치를 같이 남겨두시면 제가 신라젠을 이천 원대 추천드렸던 것처럼 올라갈 만한 종목들을 하루에 한 종목씩 제가 근거함께 보내드리고 있어요. 나중에 여러분께서 신라젠을 투자하고 익절하시고 무슨 종목 투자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숫자 칠도 보내주시면 제가 이런 종목들도 하루에 한 종목씩 보내드리겠다. 어차피 모두 다 무료고 따로 저는 여러분한테 어디 뭐 텔레그램이나 카톡방 들어와야 정보 준다 이런 거 없으니까 부담 없이 여러분께서 문자 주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아셨죠? 자, 그러면 결국 차트로 돌아가서 그럼 최근에 오늘 거래량 볼까요? 어때요? 거래량이 이미 이전과 비슷하게 터졌죠. 근데 이게 거래량이 언제 터졌냐면 대부분이 다 아침에 터졌어요. 결국에 우리가 오늘 아침 차트를 좀 보면 역시나 아침에 순간적으로 삼천오백 원에 떨궜다가 누가 한 번에 올려버렸죠. 여기까지 올려버릴 때 거래량이 대부분 터졌단 말이에요. 그리고 나서 오늘 거의 열두 시 이후에는 거의 거래가 일어나지 않았어요. 그럼 결국 이게 뭘까요? 누군가 물량들을 여기서 한 번에 잡아먹고 매도 물량들이 나오지 않았다는 소리예요. 우리가 이거를 창구별로 보고 일단 우리가 보시면 오늘요 개인들이 매도하고 외인들이 샀죠. 그리고 결국에 기업이란 기업 쪽에서 매도하고 있나요? 안 하고 있어요. 오늘 매도 물량들이 안 나왔다라는 거를 먼저 여러분께서 좀 명심을 하셔야 돼요. 자, 그리고 우리가 창구별로 볼까요? 자, 어때요? 지금요 신한투자에서만 매도를 하고 그 물량들을 지금 나머지 창구, 지금 키움이나 엔에이치가 가져왔죠. 자, 여기서는 지금 개인들이 팔았대요. 그런데 이상하게 여기서는 지금 키움이랑 엔에이치 이쪽 개인 창구인데 여기서는 물량들을 가져갔네요. 결국 이게 무슨 말이냐면 지금 누군가가 물량들을 그냥 싹 다 가져간 거예요. 그래서 이거랑 지금 이게 맞지 않는 이유가 결국 누군가 개인들은요 주구장창 팔아 제낀 거예요. 소액 개인들. 그런데 누군가가 물량들을 다 쓸어 가, 갔다라는 거겠죠. 그래서 결국 오늘 주포가 매도해서 떨어졌다가 아니라 사실상 누가 물량들을 쓸어 갔는데 이것들 결국에 한번 주가를 식히고 가겠다라고 하는 것들을 우리가 어느 정도 확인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결국에 다음 주에 만약에 얘들이 조정 없이요, 오천팔백 원 찍는 순간 바로 투자경고 종목 돼요. 자, 세력 입장에서 투자경고 종목이 되면 왜 가장 무서워할까요? 얘들은 결국에 미수거래가 제한이 돼요. 얘들도요. 그럼 얘들은 결국 가장 무서운 게 시장 장악력이 떨어질 수밖에 없죠. 유동성을 더 제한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거기 따라서 얘들은 어쩔 수 없는 선택. 의도적으로 지금 가격을 누르고 있다. 그러다가 이제 다음 주 끝나고 얘들 결국 주가를 한번 쭉 올리면서 결국에 다시 한번 앞자리가 오 또는 육으로 바뀌겠죠. 제가 뭐 강조드렸죠. 어차피 이번에 이 변경 승인을 하기 위해서 지속적으로 신라젠이 유상증자, 주주 배정도 하고 제삼자 유상증자도 진행했던 이유기도 하고요. 결국 이거에 대한 큰 그림을 그리기 위해서 그런 거고, 그리고 이게 결국에 시작이 됐어야만 이번에 파이프라인을 다시 한번 재정비할 수 있었다라고 제가 이천 원대부터 말씀을 드렸어요. 이미 제 영상을 이천백 원일 때 이날 찍힌 때 보셨던 분들은 알 거예요. 여러분들한테 제가 그때 그랬죠. 분명히 얘들은 이 변경 승인이 되고 나서부터가 본격적인 게임이다. 지금 파이프라인이 제대로 가동되지 못하는 이유는 결국 얘들이 지금 큰 그림을 그리고 있는데 그 시작 자체를 지금 못하고 있기 때문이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결국에 이번에 됐잖아요. 그럼 그 시작점이 이번에 됐고, 결국에 여러분들 유월 말에 지금 임상 진행 중인 것들 수정이 됐고, 결국 이것들 결과 나오겠죠. 지금 엠디앤더슨이랑 예일에서 지금 하고 있는 것들, 이것들 결과 나오면 유월 말쯤에 다시 한번 단기 고점을 찍을 거예요. 그때 저는 결국에 어디까지 올라갈 거냐 말씀드리면, 결국 저는 여기 육천 원대, 여기 가장 많은 매물대가 좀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여기까지는 좀 터치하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단 말이죠. 그래서 결국 여러분들은 지금 굳이 매도하는 게 아니라 지금 이 눌림목에서 매수하셔서 나중에 큰 상승 나올 때 그때마다 여러분께서 매도하시면 큰 재미를 볼 수 있을 거다라는 거예요. 제가 이미 여기서는 말씀드렸죠. 솔직하게 제가 말씀드렸던 게 뭐냐면, 여기서 아, 너무 힘들다. 솔직하게 지금 내가 왜 여기서 떨어지는지 모르겠지만 우리 지금 이 고통받는 거 분명히 보상받을 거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아니나 다를까 일주일 만에 올랐죠. 하지만 여러분들 아직 고점 멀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제가 여러분한테 유월 말쯤에 고점 문자 보내드릴 거니까 그때 매도하시면 된다. 우리 매물대 한번 볼까요? 역시나 여기서부터 쭉쭉 나오죠. 그래서 결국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여기서부터 야금야금 올라가다가 유월 말쯤 결과 나오기 직전에 급등 나올 거예요. 그때 여러분께서 매도 찬스 나온다. 그때 여러분 매도하시면 되겠죠. 제가 그때 여러분들 매도 문자 보내드릴 거니까, 제가 그때까지 여러분들 뉴스랑 제가 타점 문자 보내드릴 거니까 만약에 참고하실 분들은 문자 주세요. 제 핸드폰 공일공 이칠이구 육오육으로 신라젠으로 남겨주시면 돼요. 일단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영상 도움됐으면 밑에 좋아요, 구독 버튼 부탁드릴게요.